그리워서 찾아온 고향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. 동서로 아름다워도 그리움을 만나야 한다. 사랑 사랑한다고 말이나 하지 말지. 추억이 맴도는 갈매기만 맴도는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. 무학산아 너는 알겠지. 용마산아 너도 알겠지. 내 목숨처럼 사랑한 사람 그리워 지금 어디. 사랑 사랑한다고 말이나 하지 말지. 가뿐 있을까 만날 수 있을까. 마산항에 비가 내린다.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. 앵콜이요. 감사합니다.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가수 배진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인사를 드리는데요. 그래도 작년에 공연할 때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. 내년에는 코로나 없는 공연할 수 있겠지, 이런 정말 기대를 했는데요. 모두의 예상을 빗나가서 올해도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마스크를 끼고 얼굴 표정을 읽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만은 그래도 좀 아쉽습니다. 그쵸? 일 년간 잘 지내셨습니까? <laughs> 네, 날씨가 제법 쌀쌀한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리 함께 해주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처음으로 제가 들려드렸던 노래는 하춘화 선생님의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라는 곡인데요. 이 노래를 작곡하신 분은 히트곡 제조기 이호섭 작곡가 선생님이신데 이 선생님의 마산 관련 노래가 한 곡이 더 있습니다. 그 노래를 어, 하춘화 선생님의 마산항엔 비가 내린다에 이어서 저한테 주셨어요. 제목이 마산에서 만나요입니다. 마지막 곡으로 <laughs> 제 노래 마산에서 만나요 들려드리고.